모두 모두 반가워요. 오늘 학교 노는 날이죠, 여러분들. 학교 노는 사람도 있고 안 노는 사람도 있고 그렇던데요. <clears throat> 사람들마다 이게 다 틀리다, 그죠? 학교, 학교 어느 학교냐에 따라서 다 틀린 거 아니에요? 그죠? 자, 설문조사 한번 해볼까요? 맞점 하셨나요? 제 설문조사는, 여러분들, 설문조사는, 어, 맞점 하셨어요? 요거예요. 어, 맞점 하셨으면 예, 안 하셨으면 아니요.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. 우리는 건행품 감사, 우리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. 지금 방송 켜려고 어, 삼각대 준비하고 있는데, 이게 삼각대가 이게 좀 약해요. 조금 저거 뭐냐, 좀 타이트하게 딱 고정한다고 했더만 바로 이게 부러져 버렸어. 좀 삼각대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히 소중히 다뤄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소중히 다루기 위해서 살짝 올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데 한번 봅시다. 잘 보입니까? 한번 봅시다. 됐습니까? 잘 보입니까? 자, 영상 잘 나오는지 한번 봐주고 음성 잘 나오는지 한번 봐줘요, 여러분들. 어때요? 음성 잘 나와요? 그리고 화질 괜찮습니까? 어때요? 괜찮으면 일 번, 안 괜찮으면